그럼 오늘도 우회인가? 우회까지 아니지 않나?
ブルーアーカイブ。
근데 아마 10연차에 나오지 않을까? 10연차로 먹고 가는 거지. 뭔 애휴야. 내가 노력을 하고 있는 거 아니까 주지 않을까? 에이, 10연체 먹는다니까 이거? 아마 금방 먹을걸? 그거 뭐가 뜻이냐. 야, 딱 봐. 바로 나온다. 딱 봐. 아니, 내가 시로코를 얼마나 잘 뽑는데.
会えて嬉しい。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
일단 두 장. 한 장인 거 같기는, 한 장일 줄 알았는데 두 장이네?
条件はクリアされました。こんにちは。
어?
本の中の物語の怒ってないから。
한 장 더 남았으니까, 나오지 않을까? 이번에?
最高のプレイで先生をお手伝いしますね。
어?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, 이건? 어우, 씨, 까비? 아이, 뭔, 나가. 안 나왔구만. 변동? 응, 없어. 가자.
試練が怖い時、苦難に負けそうな時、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。
그냥 바로 가자. 30. 아니, 나와야 됐었는데? 오, 안 나오네? 나온다 했었는데? 왜 안 나오지?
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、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。
40. 아, 뭔가 이상하다. 왜 안 나올까?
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50. 나올 때 됐지 않았니? 아, 까비. 아, 진짜 나와야 할 텐데 이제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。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
스킵하고
将来性はものすっごいんだから。
이번에는 진짜 나오자. 아, 평균 핵인가 이게? 근데 평균 빅틱도 안 했는데 나?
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、先生。先生はどんなアイスが好きですか？
아, 빅틱 안 했잖아. 오늘 픽업 캐릭터 중 먹은 것도 없는데? 안 먹었잖아 한 개도. 아, 진짜 안 나오네? 아니, 내가 류를 먹었냐 뭘 먹었냐?
説明や解説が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。
사기캐도 아니고 별로 안 좋은 캐릭터 먹었는데?
お腹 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아, 진짜 나와야지 이젠. 하, 진짜. 아, 노란색만 더럽게 많이 나오네.
バルキュー レ警察学校のキリノです。皆さん、手を上に上げて本官の指示に従ってください。
90. 아, 아우, 쉣.
ごきげんよう。あ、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自然かもです。
뭔가 싸한데?
はじめまして。
100인데 이제? 이제 안 나오면, 손해인데?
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キリノです。皆さん、手を上に上げて本官の指示に従ってください。
오호, 이상한데? 버그인가? 나 락 걸렸나 이거? 락인가 진짜? 아니 이상해.
私が来ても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。
아니 왜 픽업 캐릭터가 안 나오지?
邪魔だと思いましたら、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。
아니 나올 때 됐잖아. 아니 장난치지 마.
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私に任せてくだい。
애를 한번 뽑고 와야 되나? 뭐지? 아니, 120. 오, 진짜 아닌데 이거? 아, 나왔네.
ゲヘナ学園給食。試練が怖い時、説明や解説 が必要。
120대 3장이네 이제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。
이상하다. 왜 트리니티가 나오지?
救護騎士団団長。ごきげんよう。あ、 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自然かもです。
맞나 이거?
はじめまして。
아, 나 쟤 키울 제한도 없어. 야, 키워야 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뭔 개꿀이야.
試練が怖い時、苦 難に負けそうな時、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。
근데 존재 미네? <clears throat> 뜨는 걸 본 적이 없긴 한데 미네는. 안 나와. 이상한데?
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 のキリノです。
그래? 잘 쓰여?
皆さん、手を上に上げて本官の指示に従ってください。
하... 뭔가 익숙한 냄새가 난다. 아, 곧 있으면 여기서 떠도 먹어야 되잖아.
本の中の物語の、本の中の物語の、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 で。
근데 몇 번째였지 이게?
ミレ ニアム学園。本の中の物語。
오, 지금이구나. 뭔 딱지여.
釣りの時間だよ。
하...
少女を美しくするのは化粧ではなく日常さ。
뭔가 뜨기는 했는데 40 남았단 말이야 이거. 40이니까 천장이나 가자. 아, 비틱 할 줄 알았는데 비틱이 안 되네 이게.
ミレニアム学園、音瀬小玉。先生の声が 聞こえたので、ここに来ました。
나는 날 믿었단 말이지. 아, 이거 아니,
条件はクリアされました。私たちは今日この瞬間を絆と定義し、証明することになるでしょう。
지금 200 해가지고 4장 먹었나? 지금? 아, 제길 맛이 없다. 오늘
少女を美しくするのは化粧で はなく熱情さ。
괜히 들어왔나 싶기도 하고. 마지막은 가자, 너로. 깔끔하게 에로 안 뜨네 이게.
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。
아, 맛없다.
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뜨긴 떴는데 애 둘 중에 누구 사용하지? 노노미하고 와카모 중에 아, 토마트구나. 난 노노미 할래? 영, 뭔 수로코요. 씨, 맞으려고.
ようやく海に到着で
애 뽑는 게 낫지.
す。さあ先生、たくさん遊びましょうね。
아, 7만 개 있었는데 최근에? 왜 이렇게 사라졌지? 허허, 이럴 땐 가슴으로 가는 거야.
うん、よし、今日も。